뭐야? 아, 지금 먹을 건 줄 알고 오구나. 먹을 건 줄 알고.
거꾸로.
어, 진짜.
차 얼른 타봐.
아,
타 가서 그냥.
아, 미친놈이네, 진짜. 정신이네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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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 맺겠다.
차 타 얼른.
아, 잘 못하고.
어, 타 얼른 그냥. 가봐 한번. 설마 물겠어.
아니, 엄청 가까이 왔다니까, 처음에.
그러니까 안 물어. 얼른 가봐.
야, 조용해.
안 문다니까. 얼른 가봐.
오.
안 물어. 얼른 타라고.
아,
얼른 타.
진짜.
얼른 타야 나도 탈 거 아니야, 차에.
아, 그럼 치워, 발로 가서 좀. 오, 오.
아빠 겁쟁이야. 그냥 뭐 해줘.
안 물잖아. 나 서 있어도. 가봐, 타봐, 얼른.
어.